아, 잘 먹었다.
그러게 언니, 여기 괜찮은데요?
그러니까 야, 여기 다음에 또 와야겠다.
잠깐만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어, 그래, 갔다 와. 야, 전혀 재수없지 않냐?
그쵸 그쵸 언니. 언니도 느꼈어요? 또 계산할 때 되니까 화장실 가는 거 딱 티나.
그러니까 말이야. 맨날 지 뭐 샀다 뭐 처먹었다 잘난 척은 혼자 다 하면서.
내 말이 내 말이요. 완전 반말 아니에요?
야, 화장실 갔다 올 때까지 우리 계산하지 말자. 알았지?
맞아 맞아. 오늘은 언니가 쏘지 마요. 저 언니 보고 쏘라 그래요.
야, 야, 왔어 왔어.
여기 다 좋은데 화장실이 별로다.
그쵸 언니. 여기 따신물이 안 나와. 나도 아까 손 씻는데 동상 걸리는 줄 알았어요.
어, 야, 손 시렵겠다.
에이, 괜찮아.
언니 잠깐만요. 음, 자기야, 미진이 고기 먹었다염. 좀 이따가 갈라고염.
참, 누군 남자 없어? 미친년.
아, 그니까 무슨 남자는 혀를 삶아 먹었나. 역겨워 죽겠어.
그치 그치, 너도 느꼈어? 평소엔 입에 걸레를 처물었나 십팔 저팔 욕 존나 하면서.
그니까 말이야. 남친이 저러는 거 알란가 모르겠다.
알았다염. 끊어요. 미진이 빨리 갈게요.
누구야? 남친?
네 언니. 아우 귀찮아 죽겠어요. 수시로 전화해가지고 어디냐고.
어우, 그래도 부럽다, 야. 그렇게 신경 써주는 남자도 있고.
에이, 뭘 부러워요. 언니도 인기 많잖아요.
그니까 넌 네가 안 만나는 거잖아.
아니야, 남자 좀 해줘봐.
진짜 해드려요? 해주고 싶어도 언니 눈이 너무 높으니까.
그러게, 이쁘면 생길값 한다니까. 너랑 격이 맞는 애가 없어.
무슨 소리야, 해주거나 얘기하시지?
안 그래도 너랑 잘 어울릴 만한 애 내가 찾아보고 있어.
예, 여기 일팔일팔 차주분 계십니까?
아, 네.
아, 잠깐 차 좀 빼주셔야 될 것 같은데.
나 잠깐 차 좀 빼주고 올게.
응, 갔다 와.
언니 언니 진짜 남자 해주시게요?
미쳤니? 내가 남자애들한테 욕먹을 일 있니?
그쵸 그쵸. 저도 남친 친구 소개해주려고 그래도 욕먹을까봐 못 해주겠다니깐요. 그리고 저 언니 다 뜯어고친 거잖아요.
그니까 뜯어고쳐도 좀 이쁘게 뜯어고치지. 난 처음에 마이클 잭슨인 줄 알았다니까?
맞아요. 그리고 아까 언니 화장실 갔을 때 저 언니가 언니 보고 쏘게 만들자는 거 있죠?
어머 진짜? 미친년, 지가 오자고 해서 따라와 준 건데.
내 말이요. 집에 고기가 없어서 여기까지 우리가 따라와 준 줄 아나 봐요. 언니 언니 절대 먼저 계산하지 마요.
알았어 알았어.
저기 손님, 이제 마감할 시간이 되어서요.
네, 잠시만요. 아, 이 언니 또 왜 안 오는 거야?
잠만, 내가 전화해볼게.
어, 얘들아, 이제 갈까?
뭐? 버러지 같은 년?
어? 아, 아, 그, 그게.
네가 왜 남자친구가 없는지 알아, 미친년아?
뭐? 미친년? 야, 너 말 다 했어?
성형괴물 같은 년 놀아줬더니 미쳐가지고. 얘가 그러는데 네가 나 돈 쓰게 하려고 했다며?
뭔 개소리야. 쟤가 먼저 나보고 돈 쓰지 말라고 그랬는데. 야, 네가 말해봐.
아, 나 씨발 언니.
어머, 너 그거 내 폰 아니야?
내가 걸레 같은 년이에요?
아니 그게, 야 그럼 넌 나 뭐라고 저장했는데?
맞아, 맞아. 야, 너도 폰 내놔봐.
아, 왜요? 아!
뭐? 대바라졌냐? 야 이 씨발년아.
시, 발, 년, 에게 연결 중입니다.
아! 아, 왜 때려요? 아!